인생은 산과 같다고. 그죠? 고지를 오르는 거. 근데 이거는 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인생의 비유예요. 고지에 올라요? 오르면 끝이에요? 이제는 내려가야 되는데. 그죠? 허한 거죠. 인생의 목표를 막 추구하려고 쫙 나갔다가 막상 올라가니까 허해요. 그 다음에 이 산보다 인생을 더 잘 비유하는 것이 사막이죠. 프랑스 어떤 사람이 사하라 사막을 횡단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자동차를 타고 사하라 사막을 통과해가지고 이제 아프리카에 갔단 말이죠. 사막을 통과할 때는 바퀴에 바람을 빼라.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것은 사막은 신기루 같다는 거죠. 사막을 가니까 신기루가 보이는 거예요. 오아시스가 바로 있는 것 같은데 막상 가서 보면 없고. 자, 인생을 산으로 비유하는 것보다, 그죠? 사막이 우리 인생을 더 잘 비유하는 것 같죠. 뭔가 이렇게 잡힐 것 같은데, 로또 같은데 <laughs> 막상 없어요. 그죠? 자, 그리고 오늘 본문, 인생은 항해하는 배와 같죠. 어디로 갈지 방향을 상실하고, 그죠? 나침반도 없고 달도 없고 별도 없고 어떤 빛도 없으니까 방향을 상실하는 거예요. 또 배를 움직이는 동력도 없으니까 그냥 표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끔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동력이, 아, 나 동력도 없어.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가지고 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있잖아요. 정말 또 입맛도 잃고 완전히 우리의 살 소망을 다 잃은 채 바다 위를 표류하는 이 배는 우리의 인생을 정확히 닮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신앙하는 바울의 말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항해의 전문가인 선장의 말을 따를 것인가? 라는 질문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그 창조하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면 우리는 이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못한 채 이 창조하신 세계에 축적되어진 여러 가지 정보에 우리의 생명을 걸죠. 야, 너희 창조 세계에 축적되어진 정보에 의지할래? 아니면 창조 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을 의지할래?